37살이 어려 보인다라는 말을 들었다고 해서 20대로 보이는 게 아니라 그냥 상태 좋은 37살로 보이는 거다. 요거는 잊지 맙시다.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싱크 다이가 이렇게 베란다에 밖에 나와 있습니다. 왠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시집 와서 보니까 밖에 있더라고요. 궁금증도 갖지 않았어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웬만하면은 주어진 그대로 사는 성격입니다. 원래 이 집에서 이제 우리 오빠랑 이제 시어머니랑 같이 살던 상태였는데 제가 이제 시집 오면서 시어머니께서 로그오프 하시고 제가 이제 여기 들어앉아서 살고 있는 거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부엌이 밖에 있습니다. 겨울엔 춥고 여름엔 덥고 굉장히 좋은 환경을 갖고 있는데 오늘은 설거지를 하면서 같이 free talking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별게 다 있네. 이게 여기 왜 있을까? 정말 우리 집 개판이다. 자, 여러분, 잠깐만요. 잠깐만 여기 있어봐요. 여러분은 잘 보이지 않으시겠지만 저는 요 밑에서 설거지를 계속 하고 있어요. 빨래도 대충 둘둘 개던데 접시까지 그냥 서서 닦는 건 아닌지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넣어주세요. 여러분들 살림이나 열심히 하시기를 제가 집에서 기원합니다. 여러분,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하잖아요. 유튜브라는 게 이 네모난 영상 안에서 보이는 게 저밖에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30대 이제 중반 말기를 향해서 가고 있는데 아직도 여러분들께서 얼평이라든지 몸평이라든지 요런 거를 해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뭐 어쩔 수 없는 건 알고 있어요. 보이는 게 요만한 건데 그 안에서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길 게 저밖에 없겠죠. 어느 정도 받아들이는 부분도 있는데 지난번에는 얼굴이 남상이다 그래서 제가 이제 너는 호상이다 이 이러고 이제 보내버린 것도 있고, 그 외에도 이제 제 옥수수를 갖다가 많이 신경이 쓰이시나 봐요. 제가 앞니가 약간 크다 보니까 약간 영상 보기에 거슬린다 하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이 말을 듣고 나니까 제 앞니가 너무 궁금하시죠? 어쨌든 간에 우리가 오래 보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앞니 라미네이트를 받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받고 왔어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마음에 들어? 네 마음에 들고자 내가 돈이 약간 부족해가지고 여기서 손톱에서 떼어가지고 앞니에 살포시 박아놨는데 자기야 마음에 들었는지 모르겠다. 누나가 더 노력해서 누나인지 언니인지는 모르겠어요. 모르겠는데 네 마음에 더 쏙 들도록 노력을 할게요. 그러니까 아줌마 강냉이 그만 보고 거울 보고 너의 강냉이에 더 힘쓰길 바랄게. 여러분, 저 같은 경우는 짬밥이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에 블로그에서 이제 9년을 이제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굴러먹다 왔잖아요. 내가 이런 댓글을 하루 이틀 받은 게 아니에요. 얼평, 몸평, 뭐 못생겼어요, 빻았어요, 이목구비 지들끼리 싸워요, 언니 코가 너무 커요, 이런 걸로는 저한테 이제 더 이상 감흥을 주지 못해요. 이런 걸로는 나한테 크게 데미지를 주지 못하고, 나를 병들게 하는 댓글은 따로 있습니다. 이제 뭐가 있냐면 약간 한국인 종특이라고 해야 되나? 그냥 약간 밥 먹었어? 이런 것처럼 습관적으로 약간 영혼 없이 칭찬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특히 이제 요즘 약간 돌아다니면서 한 명, 두 명씩 누군가 알아보곤 해요. 그러면은 꼭 사람 많은 카페에서
어머, 언니 뭐예요? 왜 이렇게 날씬해? 왜 이렇게 귀여워? 언니 얼굴이 요만해요.
너도 랄프니 혹시 네 주먹 이만한 거야? 이만하면 인정. 나는 알고 있어. 그냥은 그냥이야. 그냥 난 뭐라도 말하고 싶은데 할 말이 없으니까 이제 칭찬에 찌끄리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댓글들이 많이 모이면은
아, 뭐지? 혹시 내가 이쁜 걸 내가 그동안 모르고 있었나? 혹시 미의 기준이 그새 바뀐 건가?
요런 이제 칭찬 댓글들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 나를 병들게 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드는 게, 잘 생각해봐요. 애기들 같은 경우도 덮어놓고 칭찬하면은 애들이 아주 싸갈머리로 큽니다. 이제 제가 이 인플루엔자 생활을 조금 길게 했잖아요. 그러면서 주변에서 이제 신흥 인플루엔자들이 이 칭찬뽕의 맛이 가가지고 점점 마탱이가 가는 꼴을 약간씩 봐요. 그러니까 이 댓글에서
언니 너무 예뻐요. 언니 너무 고급스럽게 생겼어요. 언니 너무 좋아요.
이거를 곧이곧대로 받아들이면은 사람이 마탱이가 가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알아두셔야 될 게, 그런 친구들이 물론 진심도 있겠지만은 키보드로 칠 때 딱 이런 표정으로 언니 너무 예뻐요. 엔터. 그냥은 그냥이에요. 그냥 영혼 없이 너한테 뭔가 아는 척도 하고 싶고 나의 존재감을 내보내고는 싶은데 딱히 할 말이 없어서 너한테 예쁘다고 적어봤어. 이런 정도의 톤에서 이제 댓글로 안부를 묻는 수준으로 칭찬을 이제 습관적으로 남겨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사람은 판단력이 있어야 돼요. 제가 봤을 때 사람이 언제 늙느냐, 물론 왁구가 무너졌을 때에도 어머 늙었네 라고 할 수 있지만, 이 판단력을 잃었을 때, 아부를 이제 구분을 못할 때 사람이 여러분 늙으면은 판단력과 그 총명함을 잃어요. 잘 봐요. 우리가 역사적으로 봤을 때도 왕 주변에 간신이랑 아첨꾼만 남으면 그거는 몰락이 코앞인 거야. 왕이 마탱이가 갔다는 내용이겠죠. 우리 애기들 어때요?
어머, 우리 지혜 왜 이렇게 시금치를 잘 먹어? 다른 애들은 시금치를 안 먹는다는데 우리 지혜는 시금치를 너무 잘 먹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 칭찬받으려고 뽀빠이 마냥 시금치를 막 주먹으로 쳐먹고 이러죠. 이제 나이 드신 분들도 똑같아요.
어머, 언니 왜 이렇게 어려 보여요? 왜 이렇게 동안이에요? 뭐야? 언니 막 이런 거 잡고 있지 마요. 돌잡인 줄 알았어. 뭐야, 어제 태어난 거야 뭐야? 언니 신생아지? 나 말 놔도 돼요?
그러면 이제 겉으로는
아, 뭐야. 아부하지 마. 아, 정말 나 그런 얘기 안 믿어.
라고 하면서도 속으로는 뭐지? 내가 어제 잠을 잘 잤나? 천년을 잡아라. 어려지나. 아무리 잡아 신생아처럼 돌아가나. 자, 이제 저랑 동년배 친구들 있죠. 우리 30대 말기 언니들, 오빠들 주변에서 누군가에게 나에게 너무 칭찬을 하면서 살갑게 뭔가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한다. 아, 그냥 쟤가 나한테 잘 보이고 싶구나. 우리 관계가 더 좋아지길 원하는구나. 요 정도 톤으로만 이해를 하셔야지 그거를 그대로 들으시면 안 돼요. 제가 이제 여러분 37살이잖아요. 이제 저한테 칭찬을 어머 언니 어려 보여요 라고 하는 말은 37살이 어려 보여서 20살처럼 보인다는 게 아니라 그냥 상태 좋은 37살로 보인다는 거예요. 내가 아줌마가 아니라 아가씨로 보인다는 게 아니라 그냥 뭐 미시족 그 정도로 보인다는 말이지, 진짜로 그거를 곧이곧대로 듣고 나 아직 안 죽었나 봐. 어떻게 요즘 애들은 테니스 치마를 입는다던데 나도 그거 한번 입어볼까? 절대로 진짜로 막 20살로 보이고 막 그런 거 아니에요. 장롱 속에 있는 테니스 치마 입고 나가고 막 그러면 안 돼. 그러면 그날 바로 상처받는 거야. 자, 근데 또 제 말을 의심하는 우리 의심용자들이 있겠죠. 아닌데 나 오늘 운동하러 갔는데 어떤 아주머니가 나한테 20대 같다고 했는데 라고 이제 하시는 분들이 나올 거예요. 제 주변에도 한 분 계셨어요. 영상 보고 있니? 자, 다시 한번 뼈를 때려서 가루를 만들어 드릴게요. 자, 이제 그런 어른분들이 계세요. 우리 엄마뻘, 60대 뻘 요런 언니들이 봤을 때 우리들은 여러분 다 신생아예요. 그런 언니들 기준에서 우리는 다 애로 보여요. 우리 시엄마도 우리 오빠 45인데 애 같대. 자, 그러면은 내가 진짜 동안인지 아닌지 물어보고 싶다. 나는 진실을 알고 싶다. 요런 분들이 계실 거예요. 우리 탐험가들이 있어요. 모험가들이 있어. 꼭 똥인지 된장인지 시식을 딱 해보고 먹어봐야 아시는 분들이 있죠. 자, 그런 분들은 진실을 알기 위해서 누구한테 물어봐야 되느냐? 잠깐만 있어 보세요. 자, 첫 번째 사회적 자, 첫 번째 사회적 위치가 나보다 아래가 아닌 자. 자, 그 다음에 이해관계가 엮여 있지 않은 사람. 같은 회사라든지 동호회라든지 요렇게 연결이 되어 있지 않은 사람. 나랑 닮은 사람 있죠. 혈연이라든지 가족이 아닌 사람. 자, 얄짤 친분 1도 없는 사람. 가장 좋은 거는 앞으로 안 볼 사람. 자, 이 정도로 남한테 물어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인터넷 사이트로는 그 판이라고 하죠. 판. 판에 보면은 그분들은 이제 연령대가 약간 20대로 알고 있어요. 우리 젊은 친구들이 굉장히 솔직합니다. 우리 밀레니엄 시대 어린이들. 자, 그 친구들한테 물어보는 게 가장 정확하고 빠릅니다. 너무나도 뼈가 아픈 현실이지요. 근데 뭐 굳이 가서 물어보고 꼭 상처를 받으셔야겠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이 오픈된 삶을 선택을 한 사람이라 이런 얼평이라든지 몸평에 대해서 받아들이는 거에 대해서 약간은 내려놨어요. 내가 내려놓다 보니까 약간 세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는데 여러분들께서는 그냥 희망찬 얘기만 들으면서 우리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생각하고 삽시다. 그래도 여러분이 잊으면 안 되는 게 있어요. 37살이 어려 보인다라는 말을 들었다고 해서 20대로 보이는 게 아니라 그냥 상태 좋은 37살로 보이는 거다. 요거는 잊지 맙시다. 아, 물론 연예인이라든지 이렇게 보여주는 직업을 선택하신 분들 중에는 진짜 동안도 있을 수 있어요. 진짜 어려 보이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 분들도 이제 이 토킹을 하거나 말을 섞는 거를 보면은 아줌마인 거를 숨길 수가 없다.
자, 여러분, 판단력을 잃지 않으셔야 진짜로 늙지 않는 겁니다. 물론 와꾸도 늙지 않는 것도 중요하겠지만은 사람이 분별력이 있어야 된다. 누구 왔어? 누구 왔어? 조금만 기다리라고 그래. 지금 촬영 중이라 엄마 좀 시간이 필요하니까 조금 기다리라고 해. 자, 여러분, 저는 택배 아저씨가 와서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 설거지를 헹구지도 못했어요. 시끄러울까봐. 그래서 자, 여기까지 찍고 나머지는 제가 헹구는 거 looking for 하고 여러분도 집안일 열심히 하시고 가사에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시끄러울까봐 헹구질 못했어. 제가 봤을 때는 빨래 개기 컨텐츠가 가장 나은 것 같아요. 설거지는 너무 시끄러워, 너무.